함께 말씀을 어, 현장 예배로 나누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어, 지난 이 주 동안 어, 아프리카 케냐에 어, 순회 선교 캠프를 잘 다녀왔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응답들이 있었고 또 새로운 도전도 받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어, 인도하시는 걸음은 역시 정확하구나, 어, 이런 것들을 어, 좀 많이 보게 됐습니다. 어, 아무튼 어, 어느 날 어, 그때가 되면 또 여러분들을 안내해서 선교 현장까지 함께 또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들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저희 기도하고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청년의 때에 또 전문인으로 산업인으로 우리의 삶이 준비되어지도록 인도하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드리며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을 깨닫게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나가심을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이 시간을 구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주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는 보이는 조건과 환경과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영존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속에 이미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시고 이제 그 믿음을 가지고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남겨진 어려움들이 있다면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되도록 또 믿음으로 확정되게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예, 오늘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성령을 따라서 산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뭐 성령의 사람, 이런 부분은 많이 들어봤을 텐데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잘 몰라요. 그냥 어렴풋하게 이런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악한 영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있고요. 성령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자기 생각과 확신을 성령께서 인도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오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어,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기독교인의 정체성으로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어떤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전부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팔 장 구 절에 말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 자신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까? 대답을 안 해요?
네.
네.
아멘.
<laughs> 아멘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얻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영으로 함께 계시죠. 우리 안에 성령이 없으면 신앙인이 아닌 거예요. 성령이 계셔야 신앙이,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신앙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을 때 이미 그 안에 생명을 회복시켜 주셨고 영원한 하나님께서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믿음이 우선일까 성령의 내주가 우선일까 모호하긴 하지만 이 둘은 동시적이에요.
믿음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도 않는데 성령의 내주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또 성령께서 함께하는 것이 그 축복이 없이 어떻게 믿음이 생길 수가 있겠어요? 함께 일어나는 일이에요. 분명한 사실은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그 안에 계십니다. 성령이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신앙인이 그것을 잘 모르고 살아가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성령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래요. 성령을 생각하면서 대부분 성령이 아니라 귀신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좀, 서, 좀 설명을 제가 해볼게요. 귀신의 사전적 정의는 죽은 사람의 넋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귀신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모든 것은 죽은 사람의 영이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죠? 악한 영, 즉 타락한 천사를 말하고 있잖아요. 죽은 사람의 영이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악한 영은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기 때문에 교묘하게 그렇게 죽은 사람의 넋이 온 것처럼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영 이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귀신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생각할 때도 있지도 않은 존재인 귀신이 하는 일을 생각하니까 성령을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귀신이 죽은 자의 목소리를 흉내내듯이 성령도 이상한 뭐 목소리나 소리로 말하는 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내 안에서, 자기 안에서 그런 성령의 음성, 그 목소리를 듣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령이 내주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좀 더 설명해 볼게요. 두 번째로. 그래서 성령은 그렇게 악한 영이 사람을 속이는 방식인 귀신같이 존재하지 않아요. 영은 타락한 천사인 마귀, 그리고 귀신들이 있고, 또 선한 영으로 지금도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 천사들이 있고, 또 하나님이 영으로 함께 하시는 존재인 거룩한 영, 성령으로 계시는 거예요. 영은 모두 기본적으로 보이지 않아요. 보이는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 저는 지금까지 악한 영도 천사도 본 적이 없어요. 그게 일반적이에요. 그러나 어떤 영적인 질병이 있거나 또 너무 우상숭배를 많이 했던 가정이나 또 이런 정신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영적으로 장악되어 있거나 그러면 귀신의 세력을 보기도 해요. 어, 막 옆에 있다고 그러고 위에 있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존재하는 것은 분명해요. 그러한 영적 존재는 인격적이에요.
그냥 개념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특별히 성령 하나님, 성령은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인격이에요. 지정의를 갖고 계세요. 그래서 성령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고 성령과 교통, 소통해야 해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인격적인 존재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홀로 두지 말고 사귐을 가져야 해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의 음성을 깨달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뭔가 교제하는 영적 교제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특별히 어, 인격적인 존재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세 번째로 많은 신앙인이 이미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우리 안에 계시고 또한 성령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모르고도 교제는 할 수 있어요. 뭐 가끔 막 뜨거워진다거나 뭐 갑자기 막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이 온다거나 그럴 수는 있지만 성령과 교제하는 축복이 풍성해지지는 않아요. 어쩌다 가끔 그런 일이 있거나 틀린 깨달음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성령이 임재하시는 축복은 참으로 놀랍고 존귀한 거예요. 어떤 금은보화를 가지는 것보다 더 존귀한 일이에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허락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이 축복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교통하며 사는 풍성한 삶을 알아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말씀을 듣고 난 뒤에 그냥 끝나는 거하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무엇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죠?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죠? 하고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좀 묵상하면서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조용히. 그러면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생각이 와요. 그거를 딱 붙잡고 내 일과 삶과 문제와 어려움을 판단해보고 해석해보면 또 그 다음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오는 게 뭐냐면 지혜가 와요. 저는 이렇게 미디어를 잘 활용할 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죠? 코로나가 왔는데 세 명 이상 만나지 말라고 법으로 명시하는데 말씀은 전하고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죠? 대학생 한 명이 어, 그 줌을 알려주더라고요. 뭐 제가 그 아이디도 없고 안 돼 하고 막 만들어주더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라고. 그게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
그래서 써보니까 획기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우리 자녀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이, 그거, 그것도 몰라. 뭐 약간 반응이. 그래가지고 알았어. 해서 내가 유튜브도 검색하고 네이버도 검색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 지금은 잘하잖아요. 근데 또 얼마 있다 보니까 녹화까지 해서 보내준다는 거예요. 육 개월 뒤에 알았어. 그래가지고 녹화해서 보내주는 걸 보니까 아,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디 저장할 때를 찾아보니까 전 유튜브 그때 거의 뭐 보지도 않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유튜브에다 올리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올리는 방법 알아보다가 뭐 썸네일 뭐 프로그램 이제 딱 하나밖에 못 써요. 노트북으로는 잘 못해. 왜냐하면 핸드폰으로만 <laughs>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썸네일도 만들어서 올리고 거기에 저장하다 보니까 아, 그거 재생 목록을 만들어서 하면 다 항목별로 할 수 있어요. 차츰차츰 알아갔던 거예요. 요번에 아프리카에 이 주 동안 갔다 오는데 모든 사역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새벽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데 우리 막내가 그거 예약 방송 걸으면 돼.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야, 그냥 영상으로 미리 촬영해놓은 그 소스를 가지고 예약 그날 그 시간에 방송할 수 있도록 세팅이 다 되는 거 있죠. 저는 획기적이었어요. 여러분들 다 쓰고 있잖아요. 지금 일반 사람들은 다 쓰고 있는데 저에게는 획기적인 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깨닫게 해주셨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걸 보고 지혜라고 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가 오는 거예요. 그게 자기 생각일 수도 있는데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내 현실을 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뜻과 계획을 따라서 조금 더 묵상해 보면 알게 해주세요. 업무에도 그렇고 문제에도 그렇고 중요한 일을 선택할 때도 그렇고 다 성령께서 지혜를 주세요. 이게 첫 번째 오는 기도가 생활화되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좀 기억하셔야 될 것은 많은 신앙인이 성령이 그 안에 계시는데도 사실은 풍성한 교제를 못 누리고 있다는 거. 성령의 임재는 참으로 놀랍고 존귀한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라면 성령께서 자기 안에 계심을 명심해야 돼요. 무엇을 하든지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우면 옷 벗어도 돼요. 윗들이. 네, 전방. 나도 벗고 싶지만 영상에 나와가지고 못 벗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더울 것 같아. 아, 세 번째로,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혼자 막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돼야 되는데, 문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뭘까? 오늘 말씀이 그거를 말하고 있거든요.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성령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 성령이 없는 사람은 뭘 하더라도 오직 자기 자신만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본능대로, 생각대로 살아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따라 살게 되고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자신 안에 성령이 있는 사람은 뭘 생각한다고요? 성령의 일을 생각하면서 살아요. 이게 매우 근본적인 차이예요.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생각한다는 것은 꼭 생각에 국한되는 단어가 아니라 사고방식, 삶의 스타일까지 포함하는 단어예요. 팔 장 오 절에 생각한다는 것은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래서 성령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삶의 방식이 완전히 바뀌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람이 혼자 살다가 결혼해서 배우자와 함께 살, 살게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게 바뀌겠어요. 저도요, 저희 사모님이 막 잔소리 해가지고 요, 요 정도 된 거예요. <laughs> 어, 아주 엉망인 그런 생활 태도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바뀌어도 그렇지만 배우자가 나의 생각까지 아는 것은 아니죠. 또 직장 생활에 함께하지도 못해요. 그렇게 제한적이에요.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다 아세요.
아멘.
우리가 가는 곳에는 어느 곳이든지 영으로 함께 하세요. 게다가 주인으로 함께 하세요. 결혼은 동등하잖아요. 근데 성령 하나님은 주인으로 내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바뀌겠어요. 바뀌는 게 정상이죠. 아니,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성격 그대로, 삶의 태도 그대로, 또 생활 습관 그대로, 또 사고방식, 가치관 그대로 성령 충만이 아닌 거죠, 그거는. 왜냐하면 전혀 바뀌지가 않았으니까. 그래서 믿음을 가지게 된 이후에는 우리가 신앙인 되기 전에는 자기 홀로 자기 본성에 의해서 살았다면, 이제는 믿음을 가지게 된 이후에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성령에 의해서 인도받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게 정상이에요. 바뀌어야 된다가 아니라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오늘 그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네 번째로, 그러면 성령에 의해서 인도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 많은 시도들이 있었죠. 그런데 인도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뜻이에요. 부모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부모님의 뜻을 따라 사는 거잖아요. 선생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선생님의 가르침의 뜻을 받는 거잖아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해요. 그러기에 먼저 우리 자신의 모든 삶의 방식을 성령의 뜻에 따라 살겠다고 하는 완전한 전환이 필요한 거예요. 생각과 삶의 태도와 좋아하고 나쁜 거 그대로인데 성령을 따라 살겠다? 불가능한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죠? 오늘 말씀에 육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바로 그것이 이제 전환점이 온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요, 그것이 영의 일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이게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그렇게 완전히 바꾼 이유는 영을 따라 사는 것이 생명이요 평안이기 때문이에요. 팔 장 육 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한 확신 속에 이제 구체적으로 그 뜻을 따라가기 위해서, 그렇다면 성령의 뜻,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 뜻을 분별함에 있어서 신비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을 육성으로 귀로 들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육성으로 성령의 뜻을 듣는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이들은 그래서 잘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게 뭔지 모르니까 어떤 사람들은 신비주의자들이 주로 그런데 기도하면서 팍 떠오르는 생각, 그게 모두 성령의 뜻으로 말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얼마나 나약한지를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사람은 거의 다 자기에게 유익한 쪽으로, 이익되는 쪽으로, 자기가 본능에 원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의 뜻이 아닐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뜻을 알기 위해서 사막에서 옛날에 교부들이 어, 수도원에서 영성훈련을 하고 고행을 하면서 성령의 뜻을 알기를 수행했던 거예요. 인간의 나약함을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쫓아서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까? 그런데 성령의 뜻은 그리 멀리 있지 않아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성령이 성경의 저자예요.
성령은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죄로 물들어 있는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기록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성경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이유는 그 이후로 모든 신앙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설교 말씀을 들어야 하고 성경을 읽어야 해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지금 도전하고 있잖아요. 새벽 기도는 다른 게 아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몇 절씩이라도 읽어가면서 복음의 뜻과 계획을 찾아보자 이러고 도전하고 있거든요. 신명기 벌써 중간쯤 와 있죠. 도전해보세요. 새벽 예배 십 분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읽는 게 목적이에요. 읽을 때 말씀이 내게 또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거든요. 성령의 음성이 있어요. 그거를 붙잡을 수 있어야 아주 기초적 신앙을 이제 넘어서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늘 예배로 때우려고 하고 목회자에게만 의지하려고 하거든요. 그건 아직 어린아이 신앙에 있는 거예요. 함께 교회를 세우고 함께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예요. 목회자나 성도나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인도받는 것이죠. 그래서 어, 배워야 돼요. 성경 말씀을. 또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묵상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의 뜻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감동이 오고 전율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하, 내가 이렇게 말씀과 동떨어지고, 동떨어지게 살았구나, 마음 아파하고 회개하고 이런 성령의 음성을 그때부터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깨닫는 그 순간에 성경에 쓰여 있는 글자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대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뜻을 기본적으로 깨달아야 해요. 그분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건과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문제와 사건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서 듣게 되고 또 기도하면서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방식을 성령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기본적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귀를 성령의 음성을 기울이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드러내시는 것을 계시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계시를 따라 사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어 있는 특별 계시라고 하는 성경 말씀을 매일 힘을 다해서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또 일반 계시의 기본이 되는 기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하고 더 나아가서 양심으로, 책으로, 또 이웃을 통해서, 자연을 통해서 일반 계시를 접할 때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태도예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현장을 정복해 나갈 수 있어요. 치유해 나갈 수 있어요. 전도자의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우리의 삶이 인도받지 못하면 아는데 힘든 거예요. 사람 때문에, 문제 때문에, 또 힘든 어려움이 오면 막 주저앉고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앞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나는 말씀을 많이 알고 기도도 많이 해서 괜찮아진 것 같은데 여지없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성령에 의해서 인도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견고해져요. 오늘 말씀을 여러분 여러 번 듣고 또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러한 어, 뭐라 그럴까, 묵상의 시간, 또 자기 예배의 시간, 자기 기도의 시간, 자기 성찰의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성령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공간이 되게 해야 돼요. 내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결국 내 인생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여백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이제 그것이 매일매일 발견되기를 바랍니다. 청년이고 산업인이고 또 전문인들이기 때문에 조금 단어를 거기에 맞춰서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오늘 결론입니다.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열매가 되겠죠. 이때부터. 성령을 따라 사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작은 삶인데도 부족한 삶인데도 귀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살 인물이 아닌데 아, 내가 여기에 낙오돼 있구나. 이게 아니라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되니까 귀한 거예요. 크든 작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해요. 곧 성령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것을 따라 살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 이것을 하나님이 내게 원하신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신앙인은 사실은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데 모르고 있을 뿐이죠. 이제 우리는 그것을 조금 더 분명하게 알고 더 확실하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를 읽어가면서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는 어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조명해 주시면 아주 친숙한 말씀이고 내게 답이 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나타내신다, 계시하신다는 것. 성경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계시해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 결론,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둠으로 그것을 분별하고 그것에 따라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성령을 따라 살 때 우리의 인생은 생명의 길을 가는 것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말하면서도 마치 자신 안에 성령이 없으신 것처럼 오직 자기만 아는 인생에서 벗어나야 돼요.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열매 가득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음 가진 청년 전문인 산업 현장에 로마서의 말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세우시도록 역사하시는 말씀이 허락됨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청년, 전문인, 산업인들에게 길이 되게 하시고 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어, 들어오신 분 어, 문자로 어, 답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